자, 구급의 자비, 유죄 오역 비방정법. 예, <laughs> 이거 저번에 우리 회장님하고 또 한참 그때 얘기를 한번 했는데, 이게 내가 다음 시간에 있잖아. 나오는데 이어 보니까 유죄 오역 비방정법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토를 안 달았더라고요. 그 다른 하나 뭐 해석 같은 거 안 붙여놨더라고요. 그 이유는 뭐냐 하면, 이거는 우리 저번에 그 광경 관무량수경 뭡니까? 그 구품연대 중에서 하품 하생에 있는 그 중생 아니십니까? 이 사람은 평생 있잖아요. 좋은 일 한번 안 해서 오역죄 다 짓고 있잖아요. 심악 다 범하고 막. 그런데 이 사람도 복이 있어가지고 선지식을 만나가지고 많은 스님을 만났던 거예요. <laughs> 야야, 내 니가 나 보니까 나 막 죽자마자 바로 있잖아. 지옥에. 지옥 중에서도 있잖아요. 무간지옥 있잖아. 아비지옥 갈 것 같다. 니야 나 내 말 듣고 나만 밑에 불러라 해가지고 너 부르자마자 막 극락 안 갔다 안 갔을 거야. 그러니까 그 오역죄 이거 뭐 저 비방 정법 비방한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극락 간다는 그 소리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구급의 자비 유죄 오역. 아, 오로지 오역죄를 범하고 정법을 비방한 사람들은 제외한다 이렇게 했잖아요. 우리 그 <laughs> 제18번 있잖아요. 그 단서 조항이 이거에 달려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상당히 또 문을 또 열어놨어요. 다음 유죄 오역 비방 정법에는 깊은 함의가 있습니다. 깊은 뜻이 하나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. 그지? 문자의 표면상 뜻으로부터 본다면 오역죄를 지었고 정법을 비방한 죄를 지은 중생은 구제하지 않겠다. 그거 말하는 것 같지만도 우리가 우리 중생들이 또 혼자서 공부할 때 그래 또 생각합니다. 그죠? 그런데 그런 게 아니다. 사실은 죄업을 짓는 범부들을 우선 구제하고 죄가 많은 사람부터 먼저 구제한단 말이에요. 급히 구제한다는 의미입니다. 마치 병원의 응급실에서는 틀림없이 있잖아요. 병이 위중한 사람부터 나 먼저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있잖아요. <laughs> 뭐 일반 병실에 있는 사람은 좀 천천히 치료해도 돼. 근데 응급실에 숨 넘어가는 사람은 먼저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오역죄를 짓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정법 비방한 사람, 이 사람은 죽자마자 바로 있잖아요. 지옥 중에서도 그 가장 있잖아. 악한 지옥 있잖아요. <laughs> 무간지옥, 아비지옥, 아비 무간지옥에 간다, 갑니까? 그러니까 이 사람부터 먼저 한다. 지금 구해야 돼. 자, 죄업을 짓는 범부들은 번뇌의 병이 위중하기 때문에 먼저 구제하고 급히 또 구제해야 할 대상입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해석해 드리고 다음 시간에 쭉 설명을 해놨더라고요. 자.